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알테오젠 저희가 좀 좋은 수익을 좀 거두었었죠. 제가 오늘 지금 장중에 보시면 한 10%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저항을 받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예전에 저희가 익절했었던 자리 있죠. 익절했었던 자리가 70,900원 자리였는데 이 자리에서 오늘 저항 확실하게 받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장기적으로는 이제 올라갈 것 같지만 그 시점이 언제인지가 굉장히 궁금하겠죠. 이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에서 올라간 모습을 일단 보게 되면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파동을 보시게 되면은 이 전에 있었던 파동이 한번 그려볼게요. 한 파동이 나왔고 눌림 중에 이제 플랫 파동이 나왔습니다. 플랫 파동이 나와서 이걸 한 파동으로 간주를 하고 이 10파동까지가 나왔어요. 1.236까지 갔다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눌림이 이 파동이 A, B, C 파동으로 이제 간주를 해서 한 파동으로 보고요. 내려와 있는 파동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동인데 A, B, C 파동으로 봐도 무관하다. 그러면 결국은 A 파동, B 파동, C 파동으로 가는 건데, 제가 아마 1대1 자리에서 아마 익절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A 그리고 B, C. 1.236 자리에서 익절을 했었네요. 보면 1.236까지 갔었고 이제 1.618까지 치솟았다가 지금 내려앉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피보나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재야 되냐면 요 반등했었던 맨 마지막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위쪽 부분을 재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위쪽에 있는 236 구간에 걸려 있죠. 그렇죠? 236 구간에 걸려 있어서 좀 내려오는 모습을 좀 보일 수밖에 없다. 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직까지 익절을 못 하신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 오늘이 최적의 익절 타이밍이다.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막 나오거든요. 알테오젠은 뭐 중장기적으로도 괜찮다, 뭐 어디에 어디에 대한 무슨 소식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건 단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안 좋은 포지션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고점에 들어가시는 거고, 밑으로 앞으로 한 23%에 30% 더 떨어질 수 있는 거를 인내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이제 들어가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돈이머니 채널 이제 구독자분들은 전량을 익절하시고 지금 밑에서 좀 기다리는 이런 기다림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지금 보시는 이제 54,500원 정도를 좀 기준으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54,500원에서 밑에 쪽인 44,900원 정도를 좀 타겟팅을 좀 잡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타겟팅을 잡아볼게요. 그래서 요 사이에서 잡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두 군데로 애매하게 잡느냐, 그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올라가는 파동도 마찬가지로 한 파동, 그리고 하나 둘 세 파동 플랫 파동으로 끝나고 다시 한번 이 파동이 올라갔다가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지그재그 끝나고 무수히 많은 파동들이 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평선을 밟고 또 슈팅이 나가고, 마찬가지로 내려오는 파동도 ABC 파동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ABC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추세를 보는 반등 구간은 여기에서 올라와서 바로 위로 튈 수도 있는 거고, 뭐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내려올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43,000 부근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파동의 마무리는 다 끝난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올라왔다 double bottom 올라갈지, 여기서 뭐 수렴을 거쳤다가 다시 한번 흘러갔다가 위쪽으로 슈팅이 갈지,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제 삼각 수렴이 나와줄지 이거는 잘 모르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 부근에서의 왔을 때 어떤 파동이 그려지는지에 따라서 아, 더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 대응을 한번 해보자. 그럼 우리는 전략적으로 어떻게 다가갈 수가 있냐면 54,500원 부근에 왔을 때는 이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밑에 쪽으로 내려갔을 때는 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지라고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변수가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 이평선과 캔들 간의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죠. 그럼 캔들이 내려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평선이 달라붙겠죠. 그럼 61선을 돌파를 하고 밑에 있는 224일선과 121선과 224일선이 어디에서 지지를 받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54,500원까지 내려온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다. 고로 지금 있는 타이밍은 팔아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게 한 가지만 보고 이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일단 이제 파동상으로 1.618배까지 빠져서 지금 상태로 보면은 매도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는 이격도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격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평선과 캔들 간의 간격이에요. 그러니까 그 간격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다시 한번 되돌릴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세 번째는 보조지표인 MACD를 보게 되면 지금 데드 크로스가 떴습니다. 그리고 RSI도 지금 과매수 구간을 걸쳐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다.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clears throat> 일봉상에서 RSI가 과매수권으로 진입을 하잖아요. 그럼 진입을 했을 때 보통 슈팅이 보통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때 매수를 하고요. 보통 이제 단타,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하느냐? 여기에 RSI가 과매수 구간으로 70점 밑으로 내려왔을 때, 70포인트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여기가 70포인트잖아요. 그렇죠? 여기 70포인트와 30포인트 사이거든요. 근데 70포인트 밑으로 내려왔을 때가 이제 과매수 구간이 끝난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그 구간이 끝났을 때는 이렇게 끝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면 피크를 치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 구간에 익절을 끊고 나오면 여기도 이제 단기적인 전략으로도 괜찮다. 그래도 한 못해도 한 20%에서 30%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다. 물론 제가 진입을 했을 때도 이런 구간을 보고서 이제 꾸준하게 홀딩을 해서 수익을 났었던 거고, 마찬가지로 이런 게 꿀팁이니까 하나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동상으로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 가장 적절하게 보인다. 이런 경우에 뉴스에 속지 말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면 <clears throat> 만약에 이 빨간색 라인에서 반등이 시작이 된다 그러면 지금에 있는 라인을 보시게 되면 이전에 이제 C파동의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내려온 거를 지금 78.6포인트만큼 돌려준 거거든요. 밑으로 내려왔을 때 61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딱 맞닿는 구간을 찾아보시면 여기서부터 급상승할 수 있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패턴으로 하나 제가 알고 있는 패턴이니까 여러분들이 하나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단기적으로도 또 중장기적으로도 수익이 좀 크게 날 수 있는 손익비를 가진 구간이니까 단 하나, 그러니까 제가 기법을 또 얘기했다라고 해서 오 786 찍었고 얘가 뭐 382 부근에 와 60에서 이평선 4니까 이거 딱 잡아야 돼, 요거 한 가지만 가지고 가신 것도 좋지만 이때 이제 밑에 있는 이제 보조 지표들도 이제 골든 크로스가 좀 나고 그래서 과매도 구간에도 좀 들어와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신호들이 지금 뭐 ABC 파동으로 조정도 넉넉하게 받아 있고 ABCD 1호도 받았다가 다시 올라가 있는 타점이고 요런 여러 가지 분석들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복합적인 사고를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알테오젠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하락 파동, 그 다음에 횡보, 그 다음에 1차 파동이 일어난 파동들은 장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저는 1차, 2차에도 보고 있긴 하지만 2차는 이전에 저희가 B파동의 고점인 한 77,000원 부분까지 보고 있을 거니까 눌림 타점 한번 기다려 보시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관심 종목으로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빠른 대응들을 네이버 카페, 돈이머니 네이버 카페에다 꾸준하게 올려놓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안타증권에서 지속적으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 회원들 뿐만 아니라 이제 기존에 있으신 회원님들도 50만원 이상씩 거래했을 때 추첨을 통해서 유안타증권의 스타벅스 기프티 쿠폰을 주기적으로 이제 이벤트를 한다라는 공지가 좀 내려왔네요. 많은 활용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